네, 저희 제제 스튜디오는 어, 다른 스튜디오와 다르게 많은 의상과 많은 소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저랑 같이 함께 보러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보이시는 거는 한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복 같은 경우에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이제 흔히 말하는 칠순 또는 팔순 이런 쪽에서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한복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개화기 같은 경우에는 한동안 경성 스캔들 유행했죠? 경성 스캔들에서 입었던 라인을 빗대어서 촬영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는 블랙 턱시도에 대한 라인이었다 하면 이쪽은 조금 더 세련된 라인의 아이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쪽은 그레이톤, 네이비톤, 체크 라인, 그리고 컬러풀한 와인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다른 스튜디오로 가면 아시다시피 성인 의상은 준비가 되어 있지만 우리 어린이들, 아이들의 의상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서 촬영하시는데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근데 저희 제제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 의상도 드레스, 한복, 턱시도 라인, 캐주얼 라인까지 다양하게 구비가 되어 있어서 아이들 사이즈에 맞춰서 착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여드릴 거는 유색 드레스, 우리 흔히 말하는 컬러 드레스라고 하죠. 보통 컬러 드레스 하면 연주회, 그리고 파티 문화, 그리고 어느 이제 큰 대회에서만 착용을 가능하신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블랙 라인, 블루 라인, 레드 라인으로 해서 좀 더 세련미 있고 좀 더 과감한 연출을 원하시는 분들께 착용 권하고 있습니다. 셀프 라인이 말 그대로 원피스형으로 되어 있지만 웨딩 드레스 느낌 보시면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반적인 레이스부터 해서 깔끔한 심플한 라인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요. 얼마든지 오셔서 원하시는 드레스를 선택 후에 피팅하시고 이쁘게 촬영하시면 돼요.
나에게 맞는 컨셉의 의상. 행복한 순간을 함께하는 제제스튜디오. 사하점 서면점.